오늘 함께 나눌 말씀 로마서 8장 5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8장 5절로 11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천천히 읽죠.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성령님의 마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예수님의 관점에서, 성령님의 관점에서 우리를 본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실 때에 안 지켜도 된다, 그러한 마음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지키라는 뜻에서 율법을 주신 것이며, 하나님의 율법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율법을 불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실망하시고 분노하셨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갈 때에 아셨지만 아마도 예수님도 도망가는, 자신을 버리고 도망가는, 자기를 세 번 부인하는 베드로를 보며 아마도 예수님도 실망하시고 슬퍼하셨을 것이다. 그러한 마음. 그래서 우리는 성령을 실망시킬 수 없다라는 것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엣지 오브 투마로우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제가 참 재밌게 봤던 영화인데 이게 무슨 영화냐면 외계인이 지구에 침공했어요. 그래서 인간과 외계인이 싸우는 그런 내용이에요. 일전을 앞에 두고 있는데 주인공이 그 외계인과의 일전에서 죽어요. 죽었는데 일전 바로 직전으로 다시 깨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날 전쟁에 나가면 외계인과 싸우면 죽어요. 그러면 또 그 전날로 깨어나는 거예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탐 크루즈가 이 주인공이 깨어났을 때, 아, 내일 싸우면 무조건 지는구나. 내일 싸우면 안 되는구나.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투에 나가면 안 된다고 막 설득하려고 그래요. 그게 잘 안 되죠. 그게 잘 안 되는데 알고 있으니까 설득하려고 하는 거예요. 안 될 걸 알면서도 설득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상황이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설득을 해도 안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설득을 해야 될까요? 어차피 안 될 거 하지 말아야 할까요? 창세기 3장 1절 말씀인데요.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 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거짓말이죠. 이제 뱀이 이제 거짓말 하는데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 장면 바로 뒤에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와가 손을 뻗어 먹지 말라고 한 그 선악의 실과를 먹게 됩니다. 우리가 이때로 깨어났다고 해보죠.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뱀이 죽지 않는다. 그것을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고 선악을 알게 되는 줄 하나님이 아신다. 그래서 먹지 말라고 한 거야. 할 때에 그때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말려야 하겠죠? 아니라고. 내가 미래에서 왔는데 난 이 뒤에 결과를 다 알고 있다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보내신 거라고. 그거 먹으면 죽는다고. 지금 이 좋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다고. 그리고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될 거라고. 이거 먹는 순간부터 이 인류는 행복 끝, 고생 시작이었다고. 그거 먹지 마시라고. 그렇게 말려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말려도 먹는다면요, 어쩔 수 없지만 그 자리에 가게 된다면 우리는 알잖아요, 미래를. 민수기 14장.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무슨 장면이냐면 약속이 땅 가나안 땅 앞에서 정탐꾼을 보낸 거예요. 정탐꾼이 돌아와서 가나안 땅 너무 살기 좋은데 우리 거기 들어가면 다 죽는다. 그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백성들이 통곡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려 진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우리가 선악과 먹는 그 장면으로 간다면은 말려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무도 말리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말려야 할 것 같은데 이 장면에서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말리고 있어요. 그리고 말려봐야 어차피 말 안 들어요. 지금 너무 흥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아무도 안 듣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 자리에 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주셨어요. 이 뒤에를 다 알고 있어요. 돌을 들어서 여호수아 갈렙을 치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막으시고 모세에게 맹세하시죠. 아무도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40년 광야가 이제 시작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걸 다 알고 있잖아요. 말려도 안 되지만 그래도 설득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제가 미래에서 왔는데 하나님이 이곳을 보내셨다고. 저는 이 미래의 일을 다 알고 있다고. 지금 여러분들 하나님 순종 안 하면 이 광야를 하나님이 뺑뺑이 돌려서 여러분들이 다 죽으실 때까지 우리는 광야에서 못 벗어난다. 그리고 우리의 후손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될 거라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약속의 땅을 다 정복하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을 믿고 들어가면 된다고. 근데 설득해야 하지 않을까요? 왜냐면 다 알잖아요. 여기서 안 들어가면 죽는 것이고 들어가면 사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네, 이것은 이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인데요. 베드로가 바깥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지금 이제 베드로가 바깥들에 있는데 한 여종이 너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제자 아니냐? 여기서 이제 바로 베드로가 첫 번째 부인을 하는 장면이에요. 첫 번째 부인을 하는 장면인데, 우리가 이 자리에 있었다면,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저는 베드로 말렸을 것 같아요. 딱 부인을 하려고 하는데 베드로 양반, 사도 베드로 기다려보시라고. 예수님이 세 번 부인하고라고 하신 거 기억 안 나냐고. 부인하지 마시라고. 지금 세 번 부인한 거 평생 가슴에 안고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마시라고. 우리가 왜 가면은 말려야 할까요? 뭐 들을지 안 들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들을지 안 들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미래의 일을 알잖아요. 아니까 말려야겠죠. 되든 안 되든. 자, 그러면은 본문으로 가보죠. 로마서 8장 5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을 따르는 자, 영을 따르는 자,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자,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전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바울은 고난에 대해서 지는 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바울의 관점, 로마서에서의 바울의 관점은 넉넉히 이긴다라는 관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붙드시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부터 끊어질 자 없어서 우리는 고난을 넉넉히 이긴다. 히브리서 같은 경우에는 고난 가운데 혹시 넘어질까봐, 떠내려갈까봐 권면하기도 하고 때론 강하게 경고하기도 하고 한단 말이에요. 하지만 바울은 고난, 우리들의 소망을 이루는 거야. 우리가 넉넉히 이길 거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그 어떤 고난도 우리를 끊을 수 없어. 우리 넉넉히 이겨. 그런 관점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도 육신을 따르는 자, 그리스도인은 육신을 따를 수가 없어요. 바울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인은 육신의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주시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우리가 미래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미래를 알기 때문에 그 순간으로 돌아가면 막아야 된다고 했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알아요. 우리의 미래는 뭐냐면요, 영을 생각하며 그 길로 따라가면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영을, 성령을 따르지 않고 내 안에 육신을 따라가면, 내 정욕을, 내 탐심을 따라가면 그러면 사망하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미래예요. 우리가 이 미래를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미래에서 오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이 미래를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셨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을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할 수도 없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법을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할 수가 없었죠. 모두가 다 실패하였습니다. 성령이 없었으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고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였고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이 없으면, 십자가의 은혜 밖에서 성령이 없으면 굴복하지도 않고 할 수도 없는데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육신에 있는 자, 예수 밖에 성령 받지 못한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오직 누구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느냐? 하나님의 백성. 실패한 이스라엘이 아니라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고 성령을 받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참 이스라엘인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죠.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성령은 보이지도 않는데 우리 안에 성령이 있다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내가 지금 무엇을 마음에 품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가? 무엇을 소망하는가? 그걸 보면 내가 성령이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생각을 하고 있다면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시는 것이고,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신다면 우린 그리스도의 사람인 것이죠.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우리가 성령을 받았지만은 그렇지만 우리는 죽습니다. 예수님 믿고 거듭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도 영원히 사는 건 아니에요. 죽어요. 그러면 죽는 거 왜 죽는 거예요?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우리의 몸은 죽어요. 죄로 말미암아 죽어요. 그런데 우리는 결국 죽을 것이지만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죠. 여기서 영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을 뜻하는 거예요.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 11절에 자세하게 나오는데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의 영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 누구시냐? 그 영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 성령이죠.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면 우리의 몸은 죽겠지만 성령은 죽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은 죽지 않으세요.
우리의 몸이 죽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안에 있는 성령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의 미래가 정해져 있어요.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정해져 있느냐? 우리는 죽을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죽을 것입니다. 언제 죽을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우리는 분명히 죽습니다. 근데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경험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미래를 알고 있어요. 아, 나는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한다. 우리가 어떻게 영을 따를 수 있습니까? 먼저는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전에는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과 끊어져 있는 상태였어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만 짓는 존재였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할 수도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와 사망과 연결되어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가 죄와 사망으로부터 끊어졌어요. 즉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십자가의 은혜로 아버지와 하나님과 연결되었어요. 하나님과 연결되었고 사망과 죄로부터 끊어졌어요. 십자가의 은혜로. 그래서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었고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게 된 것이죠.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성령께서 성령의 생각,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성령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을 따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래를 아는 거예요. 미래를. 성령을 따르면 사는 것이고 안 따르면 죽는다라는 이 미래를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우리가 성령을 따를 수 있는 거예요. 하와가 뱀이 그렇게 유혹할 때에 먹으면 그냥 죽는 것이고 에덴 동산 쫓겨나는 것이고 행복 끝 고생 시작이라는 것 알았으면, 그 미래를 알았으면 또 먹었겠어요? 알면 안 먹었겠죠. 이스라엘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안 들어가면 40년 동안 광야 뺑뺑이 돌다가 죽는 것 알았으면 그러면 가나안 땅 안 들어갔겠어요? 들어가면 질 것 같으니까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 알았으면 들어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도 영을 따르면 살고 안 따르면 죽는다 알면은 따라야죠. 물론 성령을 따르는 것이 그렇게 쉽진 않아요. 왜냐하면 세상의 것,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은 그냥 손에 뻗으면 다 할 것 같거든요. 하와도 하나님 먹지 말라고 했지만 이 손에 뻗으면 닿으니까, 그냥 먹을 수 있으니까 뱀이 유혹할 때 넘어간 것이죠. 말리는 사람은 없었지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어요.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했어요. 홍해도 건너고 애굽에서 출애굽도 경험했어요. 광야에서 물도 마셨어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있는 사람들이 강하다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하기를 주저하는 거예요. 바로 눈에 보이니까. 주님께서 미래를 말씀해 주셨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잖아요. 당장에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지 않고 세상은 눈에 보이니까. 우리는 지금 육신에 있고 세상은 눈에 보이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따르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알고 믿는다면 어렵지만 따를 수 있는 거예요. 신문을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말도 안 되는 죄를 짓는 그리스도인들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목사님이 말도 안 되는 죄를. 그럴 때 저는 생각해요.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육을 따르면 사망이고 영을 따르면 부활이라는 것을 알고 믿음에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알고 믿음에도. 아는데 믿지 않는 것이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무엇을 듣고 계십니까? 무엇을 생각하고 계세요? 무엇을 마음에 품고 계세요? 무엇을 소망하고 계세요? 우리의 인생은 찰나와 같습니다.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몰라요. 그리고 오래 살아봐야 몇 년 더 사냐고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분명히 있고 그곳에서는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 찰나와 같은 인생, 성령을 따르면 부활하고 영원히 사는 거예요. 하지만 영을 따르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알고 믿으십니까? 그러면 따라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